우와!
어, 그, 시, 엄청 시원, 그 차가워요.
오! 어! 아, 차갑고 시원하고. 근데 저 걷는 거, 걷는 것보다 훨씬 더 아픈 것 같아. 지압이 훨씬 더 잘 되는 것 같아.
어, 예.
이 나무가 왜 있는지 알겠어. 잡으라고 있는 거야. 아파서. 아우.
어,
아우, 시원해, 시원해.
근데 시원해요.
아우, 시원한데 아픈데.
그러니까 아픈데.
로빈, 제가 이거보다 더한 걸 봤어요, 지금 제가.
네. 어. 이거보다요?
황토볼보다. 자, 나갑시다. 어!
어, 이거 뭐, 이거보다 더 아픈데.
아, 더 아픈 게 있어요! 일로 나와보세요. 우와!
아,
아우, 아파.
우와, 아, 어우.
자, 짜자잔!
아, 이게, 어, 어, 이게 뭐야, 이게?
<laughs> 우와! 하나, 둘, 셋, 네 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한 바퀴 돌기. 자, 가위바위보 합시다, 우리.
자, 이거 오케이.
아, 이거는, 아, <laughs> 진, 진, 진심으로 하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이거 진지하다. 진지해요, 진지. 아,
이거는 진짜 거의 파이널 보스입니다. 가위바위보 한번 합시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야, 씨! 자, 하! 아,
서, 서, 서판?
아이, 무슨 삼세 번이야, 남자가.
아,
쪼잔하게 진짜 프랑스 사람 안 되겠네, 정말.
저.
자, 건강을 위해서.
와, 와, 먹고 살기 힘들어.
<laughs> 자, 자, 일 번.
아, 후! 어!
<laughs>
어, 이거 진짜 아프다, 이거.
빨리, 삼 번, 삼 번, 삼 번.
너, 너, 어, 이거, 어, 어, 이거 왜 하는 거예요?
삼 번, 삼 번. 자, 마지막 최종 보스 사 번.
아, 너, 아, 아, 어, 잠깐만.
와, 사 번, 사 번 어렵다, 사 번 어렵다.
아, 아, 아,
아, <laughs> 사 번, 사 번, 사 번. 와!
아, 아, 어, 어, 어,
숨 쉬어요, 숨 쉬어, 숨 쉬어, 숨 쉬어. 와, 로빈 완전 갔는데?
아, 어, 어, 근데 아파요.
진짜 아파요? 진짜 아파요? 와,
그러니까 아, 엄청 아프다가 안 아프.
아!
아.
아우, 와, 이거 송곳인데 거의? 와. 아, 삼 번! 아, 아이!
이게 아파요. 이게 아파요. 이게.
아, 잠깐만!
이게.
어우! 사 번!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잘 그렇게 잘 잡으시네요.
아!
잘 잡으시네요.
아!
오, 역시 경험 있는.
아! 와, 갑자기 식은땀이 날라고 그런다. 와. 어떻게 정신, 정신 맑아졌어요?
그 왜 건강해진다고 그런 얘기를 하는지 알 것 같아요. 이게 뭔가 힘이 뭔가 생겨요. 뭔가.
아니, 로빈이 날 데리고 왔어, 여기를.
어, 근데 어 그러게.
<laughs> 와, 이제 지금 어디, 어디로 가는 거예요?
이제 우리가 몸을 조금 써야 됩니다.
음. 몸을 쓴다고?
네네네.
음.
이, 이렇게 하면은 혹시 뭐가 떠오르세요?
뭐, 그건, 아니, 아니, 그런 몸 쓰는 거 제발 나한테 시키지 마줘.
<laughs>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아니, 어디, 어디 가는 거예요, 그러면?
그 염, 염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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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염전 체험.
염, 염전? 염전 체험?
네. 소금.
여기는 공원이잖아요.
공원인데도 특별한 공원이죠. 어, 봐봐요. 바로 뒤에서 이렇게 높잖아요. 여기도 이렇게 좀, 좀 일하시는 분이 계시네.
어,
좀 이따가 우리 모습입니다.
한번 가보, 가봅시다. 네. 아, 어, 네.
아, 여기 그런 염전에 오면은 이제 여기 사는 뭐 새들은 이렇게 되게 다양하대요.
어.
볼 수 있어요.
염생식물, 염선, 염전 철새. 아, 근데 사실은 염전 쪽에 이렇게 조류식물이 있는 게 사실 쉽진 않잖아요. 왜냐하면 이런 식물들이 소금에 절인 물들이 있는데 염전 쪽에 사는 식물인가 보다. 염전 물 쪽에만.
그쵸. 예, 염전이 있기 때문에 이제 자랄 수 있는 거죠.
그죠? 예. 그러니까 다른 동식물은 있기가 쉽지 않을 곳인데, 이런 데는.
예. 그, 그럴 것 같아요.
아무래도 물이 좀 짜고 이러니까.
네, 빌딩.
어. 와, 여기 민물도요. 검은머리 물떼새, 마도요?
마도요.
어, 처음 보는 새들이네. 저어새. 아니, 이, 저어새는, 그래, 여기 써있네요. 멸종위기 일 급. 저, 이거 사실 보기 힘든데. 아, 저어새가 여기 살았고. 그러니까 이게 간척지나 논 둥지에서 먹이를 찾고. 아, 그러니까 얘도 소금물을 먹나 봐요. <laughs>
일단 운이 좋으면은 일단 그 새들을 볼 수 있고
아. 그러니까, 아, 저어새는 봤으면 좋겠다. 한 번도 본 적이 없어가지고.
한번 일단 해볼까요?
염전 체험?
네, 해야죠.
나는 로빈이 고생을 시키시려고 오늘. <laughs> 어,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처음 뵙겠습니다.
어, 염전, 어, 예, 안녕하세요.
아, 처음 뵙겠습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아, 그러면 이건 어, 언제 이렇게 만들어진 거예요?
이게 만들어진 게 한 칠, 팔 년 됩니다.
칠, 팔 년 정도.
예, 염전 체험을, 예, 오래됐죠. 예.
어, 여기는 그럼 체험만 하는 곳이에요?
옛날에, 음,
아니면 진짜 생산해서 판매도 하고?
아, 진, 아, 판매는 하지 않고요. 아, 직접 생산은 하고 생산된 소금은 어, 저소득층이나 취약계층에 무료로 이렇게 배부를 합니다.
아, 음, 네. 아, 되게 좋은 곳이다, 여기.
아, 그렇죠. 예.
저는 이제 목포 출신이라 신안 앞바다에 가야 염전이 있는 줄 알았는데,
예. 아, 그렇죠. 우리나라에서는 아마 신안, 그렇죠.
이 제일 크, 그죠?
제일 크죠. 어, 근데 여기 인천도 여기 금홍염전인데요.
예. 예. 금홍.
예, 폐염전된 것을 이렇게 다시 만들어 가지고 체험장으로 활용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아, 이렇게 체험하러 <laughs> 아이들이,
아, 아이들이 그렇습니다. 예, 아이들이, 예,
아, 귀여워요.
아,
아, 그렇구나.
유치원이나 어린이집 아이들이
아이들이. 안녕.
안녕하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안녕.
이쪽으로 오세요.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한번 체험 한번 해볼까요?
예.
예.
네, 좋아요.
자, 이쪽으로 오십시오. 이쪽으로 오셔서 이 염도가 지금 어느 정도인지 한번 측정을 해볼까요?
예.
자, 이건 뽀메라고 합니다. 뽀메. 뽀메.
뽀메.
예, 뽀메. 이건 염도를 측정하는 염도기고요.
음, 음.
눈금이 어느 정도 나왔나요?
이십삼, 거의 삼십이에요.
이십오.
이십오.
거의, 그렇죠. 이십오, 이십육. 아까 이십오 도 내지 이십육 도 됐을 때 지금의 이런 소, 소금꽃이 피는 거예요.
그대로. 어.
자, 여기 지금 소금꽃이에요.
아.
소금꽃. 바람이 살살 불어주고 햇빛이 좋은 날은 소금꽃이 온다라고 연부들은 표현을 합니다.
어이구, 어이구. 와, 여기 소금꽃이 엄청 폈어, 이렇게.
거의 이 느낌이에요. 그 크리스탈.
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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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리스탈. 집에 가서 계란 후라이도 해 먹어야지, 이걸로.
자, 이렇게 빨리 밀어버리면 물에 의해서 다 흩어져 버리겠죠.
<laughs> 네. 네.
자, 해서 저 깃발까지 모이는 겁니다. 천천히 가십시오.
아, 이렇게.
이렇게 천천히.
어, 다, 다, 다 흩어져.
예, 흩어지죠?
네. 천천히, 와우, 소금 봐. 아, 이렇게. 어. 그래서 이렇게 모아가지고, 어, 이거 그대로.
근데 이제 지금 먹으면 이제 상당히 짜죠?
지금 먹으면 짜요?
짜요.
아, 진짜?
지금 짜요.
아, 바로 나왔기 때문에.
그렇죠. 이제 그걸 이제 소금물을 빼야 되는데 그걸 간수를 뺀다고 해요.
아, 이 소금을 또 간수를 빼는 거군요.
예. 예. 일 년 하는
일 년.
와!
일 년 이상, 예, 일 년 이상, 예, 일 년 이상 예, 소금 창고에 보관을 해 놓으면.
아까보다 진짜 짜! 아까보다 진짜 짜! 오호호! 아, 안녕. 몇 살이에요? 세 살! 어, 야, 네 살. 이름이 뭐예요? 이름이. 혜원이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청소하나? 아, 청소해요. <laughs> 자, 삼촌 따라오세요. 자, 삼촌 따라오세요.
그렇지. 어휴.
<laughs>
어, 조심.
자, 삼촌 누군지 아는 사람? 아무도 없네요. <laughs>
어, 이쪽으로 몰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아유.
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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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괜찮아.
갈아입혀줄게.
네, 어이구.
자, 요, 좋았어.
잘한다. 오, 끝까지 했어. 잘했어요.
담아야지, 오백 그램.
칠백 그램 같은 오백 그램.
어, 꼭, 꼭, 꼭 눌러서 담으면 칠백 그램 들어갑니다.
칠백 그램 같은 오백 그램? 네. 와, 저 소금이
오, 많이 들어가네.
네, 많이 들어갑니다.
뭔가 때깔이 되게 좋다, 진짜.
예, 예, 예. 너무 좋죠?
로빈, 너무 진짜 꼭꼭 담은 거 아니?
욕심이라는 게, 예, 사람 욕심을 끝이 없네요.
<laughs> 아, 그래. 신혼이니까 제가 이해해 드릴게요. <laughs> 네. 안녕. 재밌게 노세요. 바이바이.